안녕하세요. 유튜버이자 블로거인 공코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일 탄에 의해서 이어서 저는 이 탄, 지금 오늘은 유튜브 수익 창출 과정에 대해서 심도 있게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일 탄은 사 분짜리 영상이고요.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탄은 어, 그 두 배로 좀 길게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일 편에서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그리고 일 년이 넘었고, 어, 유튜브 그 하면서, 어, 은행에, 은행 가서 통장을 개설하듯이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받기 위해서는 이 통장을 똑같이 만드는 것처럼 애드센스를 가입하는 그 과정까지 얘기를 드렸습니다. 음, 최근까지만 해도 저는 유튜브라고 말하면 좀 쑥스럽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 제 주변에 유튜브를 제가 하고 있는 걸 모르는 분들도 꽤 많으시고요. 제가 일부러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음, 이제는 근데 좀, 어, 누군가가 이렇게 유튜브 하니? 하고 물어보면 그냥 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오늘 유튜브 수익 창출 조건과 그 과정에 대해서 심도 있게 말을 하고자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를 시작하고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는 이유 중 하나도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물론 돈만큼이나 돈 아니어도 자기 만족이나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지요. 음, 사람들이 유튜브를 너튜브라고도 합니다. 재치 있는 그런 일도 있는데, 어, 아무튼 유튜브는 이십일 세기의 최고의 컨텐츠를 활성화시키고 개발하고 자기 창의성을, 어, 이어나가면서도, 어, 수익으로도 연결될 수 있는 좋은 통로가 아닌가 싶어요. 유튜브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최대의 관문 중 하나는 첫 번째가 조건 완료인데요. 음, 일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구독자 천 명 달성과 채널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게 보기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게임 채널이나 먹방 채널이나 뭐 이렇게 눈에 이렇게 띄거나, 어, 재미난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또 개인적으로 말을 잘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시청자분들이 자칫 지루해할 수도 있고요. 이 채널이 눈에 띄는 채널도 아닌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약간 버벅대는 채널이 있는가 하면 빠른 분들은 몇 달 만에도 조건을 승인하더라고요. 어, 유명한 유튜버들 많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이 넘고 지금 정확하게는 이천십구 년 이월 중순부터 시작했고요. 일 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벌써 사월이 지나고 오월이잖아요. 이 유튜브 채널은 네이버 티비와는 또 채널 특성이 다르더라고요. 기회가 되면 유튜브와 네이버 티비의 그 차이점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우선 유튜브만을 기준으로, 어, 제가 수익 창출을, 어, 하기까지 그 과정을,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 어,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구글 애드센스 가입이 필요하다 했잖아요. 유튜브에 왜 이런 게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완전 초보죠. 저도 사실 유튜브 시작 전에는 생뚱맞다고 생각했는데 시작할수록 더 알고 싶은 게 유튜브이고요. 지금은 완전히 초보 단계는 지났기 때문에 이런 글도 올릴 수가 있네요. 그러면 이 조건들이 왜 필요하냐? 광고가 내 채널에 뜨기 위해서는 이 조건들을 달성해야 되고요. 광고가 뜬다는 건 바로 내가 돈을 벌 수 있다는 구조로 전환된 것이잖아요. 유튜브를 볼 때 앞, 중간, 뒤로 배치된 광고들 많이 보시죠? 바로 그거죠. 채널이 일반인들에겐 생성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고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매일 노력하기 힘든 직장인분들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유튜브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채널을 하루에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는 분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어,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 영상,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 했긴 했는데요. 영상 찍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편집하는 고생도 마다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일 년을 하다가 지금 일주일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고정적으로 올리고 있는데, 사실 최근에 코로나십구가 오는 바람에 일상이 좀 많이 변하긴 해서, 어, 그래도, 어, 일주일에 한 개 이상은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자, 이 화면을 열었더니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업데이트라는 영상이 뜨네요. 어, 자세히 읽어보니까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 내려갔더니 이렇게 화면이 있고요. 자주 묻는 질문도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는 지금 사용 안함이 있고 사용함이 있습니다. 그러면 수익 창출 부분에 사용으로 저장을 누릅니다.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요. 노트북이나 또는 모바일 앱스토어에, 어, 구글 들어가서 구글에 내 채널이 있, 있는 걸 확인하고요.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간 뒤에 스튜디오 맨 오른쪽 부분에, 어, 수익 창출 칸이 있습니다. 아, 왼쪽 칸이군요. 왼쪽에 수익 창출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안내에 따라서 해줍니다. 진행은 몇 분 정도 안 걸리고요. 이렇게 하면은 수익 그 승인 파트너십이, 어, 이루어졌다고 나옵니다. 그럼 이제 전체 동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수익 승인이 나는 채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녹색 채널 표시 보이시나요?
반대로 노란 딱지는 승인 불가 채널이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저는 동영상을 한 구십오 개 정도, 거의 백 개 가까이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 창출 칸에 보면은 디스플레이 광고를 어떻게 달 수 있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안내하는 대로 표시를 하면 되더라고요. 저의 추정 수익과 수익 창출 재생 영상도 나오네요. 영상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뜨거든요. 예상 수익과 추정 수익이 다 나옵니다.
현재 저의 노트북으로 들어간 저의 채널입니다. 공코 채널은 보시다시피 이 구독자는 이천 명이 이렇게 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으로 이천 명이 넘었고요. 그리고 여기 쭉 보시면 채널이 이렇게 섹션이 나눠져 있어요. 어, 자기개발부터 예술 리뷰까지, 어, 특히 이번에 앞서 일 편을 제가 찍었었는데요. 일 편 한번 보자면요. 여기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럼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Want to sell online? Go to Wix dot com today and do it like this guy.
바로 광고가 이렇게 뜨죠. <laughs> 처음에 광고 뜰 때 얼마나 신기하던지, 남들처럼 나도 이렇게 해냈구나라는 뿌듯함.
God. This is Alex. He's a twenty-one-year-old designer who created this online store with Wix.
그리고 이게 광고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Sold four thousand items in just twenty-four hours.
어, 바로 건너뛸 수 있게끔 하는 이 광고가 있는가 하면 건너뛰지 못하게 이거 자체가 칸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What? four thousand items in just twenty-four hours. Go to Wix dot com to create your online store. Let me show you how. With Wix Stores, you can showcase the products you want to sell and get paid online.
앞, 뒤, 중간 다 적용이 돼요. 자, 광고를 한번 건너뛰어 뛰어볼게요.
Keep track of your inventory.
자, 뛰어보면 바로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자, 이제 제가 처음에 일 편을 이렇게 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공코예요.
<laughs> 제 목소리인데요.
독서와 예술을 사랑한 나머지 유튜브와 네이버티비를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고 어느 순간 긴 장고의 시간 끝에 이렇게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오글거립니다. <laughs> 자, 이, 이거를 참고로 보실 때 좀 자막을 띄우고 싶다 하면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유튜브 천 명 돌파하는 동안 결코 쉽지만은 않았던 과정과 그 다음 할 일 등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볼까 해요.
여기 설정에 보면은 빨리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재생 속도가 또 있죠. 재생 속도에 어, 두 배의 재생은 이렇게 빨리빨리 볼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일 년 넘는 시간 동안 나름 노력하고 운영한 저에게도 작은 창출을 했던 유튜브와 네이버티비 많은 화이팅!
요거는 이제 부수적인 설명이고요. 어, 수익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지금 현재 구독자 이천팔십구 명이고요. 좀 감소했다고 나왔고요. 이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제가 들어간 거는 유튜브 스튜디오입니다. 모바일 폰에서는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스토어로 들어가면 되고요. 노트북에서는 이렇게 맨, 어, 오른쪽 칸에 유튜브 이렇게 클릭하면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나와요. 여기 스튜디오 나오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난 이십팔 일간 비교를 해서 나오는데요. 전반적으로 시청시간이랑 조회수가 좀 줄었습니다. 제가 활동을 좀 많이 못한 것도 좀 있고요. 구독자 수도 나와 있고요. 어, 참고로 이 수익은 예상 수익이거든요. 실제 수익과 약간 좀 차이가 있다고는 하는데 큰 차이는 없고요. 이 점 이공 달러입니다. 어, 구글은 아시다시피 국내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달러로 많이 되는데 나중에 통장으로 수익이 들어올 때는 우리 통장 그 화-, 원화로 해서, 음, 환전돼서 들어오죠. 팔백삼십오 퍼센트 이 점 이공이면은, 음, 미화로 달러로 한 삼만 원 못되게 나오네요. 삼만 원 못되게 나옵니다. 어, 이게, 이게 수익이 이것뿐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정말 저는 이 삼만 원도 참 소중한 수익이거든요. 음, 일 원도, 일 원을 받았다 쳐도 감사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엄청난 유튜브라는 이 채널을 제가 갖고 있고, 아, 계속, 어, 제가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한다라는 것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수익은 이렇게, 어, 한 달 지나서 제가 핀을 받게 되잖아요. 핀 번호를 받게 되면 핀 번호를 은행처럼 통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핀 번호를 입력을 한 다음에 제 통장이 나오거든요. 그 통장으로 이 달러가 환전돼서 아마 들어올 것입니다.
물론 앞으로 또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구글에서 보내주는 핀 번호를 최종적으로 받아야 유튜브 수익이 들어옵니다. 통장 개설도 전 아직 안 했거든요. 아, 유튜브는 할수록 너무 복잡하고 외로운 고행의 연속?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올해 안으론 핀번호를 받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다음엔 핀번호 받은 후에 수익을 직접 통장에 받은 후의 모습도 꼭 보여드릴게요. 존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